아, 반갑습니다. 저는 꾹TV 꾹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재미난 걸 해볼 거냐면은 이 꾹TV가 저번에 이제 카우와 보이의 대결, 디스트럽터와 마이크로샷 이 두 제품을 리뷰를 했었는데 그 뒤를 이어서 오늘은 신제품 너프건을 준비했습니다. 바로 이 친구입니다. 짜잔! 쿼드란트 트라이브레이크입니다. 자, 일단 이 제품은 아큐스트라이크 여러분들 아시죠? 아큐스트라이크라고 하면은 이제 정확도가 향상된 어, 그런 시리즈고요. 어, 이 친구는 저번에 마이크로샷보다는 어, 권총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아주 멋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이 친구는 트라이브레이크 메가 시리즈입니다. 메가 시리즈라고 하면은 일반 너프 다트를 새끼손가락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메가 시리즈 같은 경우는 거의 다리만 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 두 제품을 개봉을 해가지고 어떤 제품인지 제가 낱낱이 살펴보고 그 다음에 카우와 보이 뒷이야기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꼬고리 열어보도록 하죠. 쿼드란트의 모습입니다. 일단 크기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쏘는 맛이 굉장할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앞에 구멍은 네 개의 구멍이 뚫려 있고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사연발이 가능한 그런 어, 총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의 장전 방식은 이 뒤편에 장전 손잡이가 있죠. 어, 요거를 이제 당겨주면은 오, 이런 식으로 장전이 되고요. 이제 쏴주면은, 그리고 이 친구는 트라이브레이크. 앞부분이 진짜 멋있다. 넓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죠. 그리고 총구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메가 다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, 굉장히 큰 구멍이 세 개가 나 있고요. 이 친구는 삼연발이 가능한 그런 총이 되겠네요. 그리고 이 친구의 장전 방식은 이 밑에 이제 장전 손잡이가 달려 있어가지고 당겨주면 오오오 이렇게 길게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, 여러분들? 그 다음에 우와, 아니 근데 진짜로 막 반동이 있는데요. 오, 이거 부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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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부득부득 떨리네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이 친구의 독특한 방식이 있습니다. 장전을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 조그만한 여기 버튼 하나가 있죠. 어, 이거를 이제 손가락으로 밀어주시게 되면은 다시 장전할 때는 오, 멋있어! 꼬고리. 자, 그럼 이제 이 두 친구의 파워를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파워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생체 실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꾹바리가 생체 실험을 도와줄 거예요. 네? 뭐라고요? 어, 파워는 비명소리로 이제 테스트를 할 거고요. 비명이 크면 더 세다는 증거겠죠. 장전합니다. 자, 삼, 이, 일. 자, 그 다음은 어, 트라이브레이크. 와, 근데 파워가 굉장히 세다 이거. 위험하니까 벽에다 쏴볼게요. 벽에다. 아! 자, 이번에는 정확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 뒤편에 크기별로다가 아주 귀요미 귀요미 피규어를 세 개를 세워놨고요. 쿼드란트부터 쏴보도록 하죠. 자, 장전. 자, 도라에몽. 오, 정확하게 맞았어. 그 다음 병아리. 오케이. 그 다음에 고양이. 오, 와우, 정확도 대박. 역시 아큐스트라이크. 그 다음은 트라이브레이크. 도라에몽. 오, 뭐야, 완전 세. 오, 좋았어. 아, 아, 아. 자, 다시 한번.
오케이! 오! 야!
어이 카우, 오늘은 끝장을 내야지.
멋있는 카우보이 잘 가. 안 죽었네? 어? 어? 미안해 꾸고리. 내가 복수해줄게. 보이 이 녀석. 꾸고리, 꾸고리에 대한 복수를 해주겠어!
비가 올 것 같군. 아, 이미 오고 있군. 비가 오니까 손님이 올 것 같은데 준비를 해둬야지. 아니!
보이, 여기 있었구만.
<laughs> 누군가 했더니 <laughs> 카우, 어떻게 살아 돌아왔지?
네가 쏜 총알에 나 대신에 꾸고리가 죽었다. 그래서 꾸고리에 대한 복수를 하러 왔다.
복수? <laughs> 복수가 뭔데? 아무튼 그런 건 애송이나 하는 짓이야. 썩 꺼져.
보이, 다시 한번 결투를 신청한다.
덤벼라 애송이.
Ooh, you're a holiday, such a holiday.
하나, 둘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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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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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우와, 어, 아, 음, 어, 어, 아, 아직 한 발 남았다.